안녕하세요. 소확행 다육입니다. 제가 어, 이다육 사야 사장님 협찬 덕분에 어, 아싸 나눔을 하게 되었는데요. 어, 제가 생각지도 못하게 많은 분들이 너무 응원을 많이 해주셔갖고 어, 너무 감사한 마음이 있어서 요 추가 상품 구성을 했습니다. 예, 네 명 했는데 어, 제가 원래 하던 대로 일곱 명, <laughs> 세 명 추가합니다. 어, 그날 어, 여기서 추첨하면서 요 추가 상품도 같이 추첨하겠습니다. 오늘 칠월 일일이니까 어, 내일 마감이죠. 어, 요렇게 해야 너무 많은 분들이 어, 응원해 주셨는데 네 명이 어, 너무 경쟁률이 <laughs> 센 것 같아서 어, 저 요거는 제가 어, 하는 겁니다. 소확행 다육이 어, 감사한 마음에 어, 또 이렇게 세 명 추가하게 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하나 보시면 어, 제가 화분을 두 개씩은 못 드리고요. <laughs> 가격이 좀 있죠. 어, 제 유튜브 해도 수입이 얼마 안 됩니다. <laughs> 예, 여러분들이 많이 봐주시고 조회수를 올려주시면 조금 또 그런데, 음, 여러분 아시다시피 제가 어, 이렇게 뭐 대박나는 사이트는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요, 어, 꽃화분요. 요거 하나랑 어, 다육이는 똑같이 피가를 하나, 예, 요렇게 요렇게 구성해 가지고 세 분을 <clears throat> 추가해 가지고 그러면 일곱 분이죠. 예, 요렇게 해 가지고 이제 일곱 분한테 제가 <laughs> 그래야 제가 조금 편할 것 같아요. 마음이 홀가분하고. 예, 뭐 사실 제가 뭐, 어, 뭐를 알고 시작한 사람도 아니고 어, 유튜브가 뭔지도 모르고 어, 다육이가 뭔지도 모르고 이렇게 덥석 해가지고 음, 영상을 올리다 보니까 미비한 점도 많고요. 그리고 말, 또 말 주변이 없다 보니까 재미있지도 않고, 이런 제 영상을 여러분들이 그래도 봐주시고 어, 응원해 주신 덕분에 여기까지 왔는데요. 사실은 제가 이번에는 구독자 나눔이 아니에요. 제가 그동안 어, 오랜 기간 동안 제 영상 열심히 꾸준히 봐주시고 어, 이렇게 하셨던 분들한테 너무 감사한 마음이 있어서 제가 언젠가는 감사 나눔을 한번 해야 되겠다 마음을 먹었는데, 마침 어, 이다육 사장님이 어, 화분을 협찬해 주시는 바람에 음, 제가 덥석 받아갖고 이렇게 아싸 나눔을 하게 되었는데요. <laughs> 예, 그래서 제가 어제 일 차 정리를 해가지고 어, 여러분들 어, 응원, 저거 응모해 주신 분들 이름 다 적고 그 종이 적고 하는데 한 세 시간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걸 하면서 가만히 생각하니까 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음, 그래도 제 영상을 봐주시고 어, 또 응원을 해주시는데 내가 너무 어, 작으, 작지 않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요 화분 하나랑 어, 요 피가르, 예, 다육이는 또 다른 거 드리려니까 어, 또 차이가 좀 질까 이런 어, 마음을 또 더 하시는 분이 계실까 봐서 화분만 다릅니다. 화분을 두 개씩 드리면 좋은데 어, 아, 여러분 아시다시피 화분이 조금 고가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 형편에 맞게 합니다. 예, 요렇게 해가지고 세 분, 예, 요 화분 똑같은데요. 수제 화분 특수상 크기 뭐 요런 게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그죠? 요런 거는 제가 뭐 누구누구 이렇게 기억을 못하고 그냥 추첨하면 추첨하는 대로 <clears throat> 당첨되신 분들한테 보내드릴 테니까 어, 여러분 <laughs> 예, 늘 어, 소확행 다육 잊지 마시고 앞으로도 쭉 응원 많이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살짝 코끝이 또 찡해지네요. 이래 예민합니다. 이 감성이 풍부해 가지고. <laughs> 예. 그래서 요것도 똑같이, 예, 어, 내일 오후 다섯 시 마감입니다. 다섯 시 되면 제가 창을 닫을 거예요. 댓글 창을. 그러니까 못, 어, 지금까지도 응모 못 하신 분들은 어, 이 영상에다가 참여하시면 안 됩니다. 예, 요거는 추가 상품 구성을 제가 했다고 지금 급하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하는데요. 어, 제가 아싸 나눔 이벤트 영상에다가, 예, 아싸 나눔, 예, 참여 의사 뭐 점만 찍어도 참여하시는 걸로 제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요렇게 해가지고 어, 편집 없이 요 영상 바로 올라갑니다.